어린이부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영원히 영원히, 여러분 이기는 거 좋아하죠? <laughs> 승리하는 비밀이에요. 영원히 승리하는 비밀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15절의 말씀이에요. 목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짧어. 같이 따라서 읽어보자. 모세가 제단을 쌓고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여호와 니시라
출애굽기 17장 15절 말씀.
출애굽기 17장 15절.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를 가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광야로 들어갔어요. 너무 목이 마른 거야. 근데 마라 지역에 갔더니 마라에 물을 마셨더니 쓴 물이에요. 또 불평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나무를 던지니까 그게 단물이 됐죠. 그리고 엘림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엘림이라는 곳에서 뭐 했어요? 휴식을 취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신광야로 갔는데 배고픈 거예요. 배고파. 금방 또 배고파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야, 우리가 저기 애굽에 있을 때는 고기도 먹고 떡도 배부르게 먹었는데 너 모세, 네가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와서 다 굶어 죽게 하려고 하냐. 모세를 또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모세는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죠. 그리고 하늘의 양식을 비같이 내려줄 것이다. 그 기도의 내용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위해 고기, 메추라기, <laughs> 그 메추라기를 한 달 동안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고기도 먹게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만나를 광야에 있는 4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내려주셨어요. 딱 먹을 만큼만. 그치? 하루에 먹을 만큼만. 근데 언제는 이제 안식일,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 전날에는 2배로 많이 걷게 했어요. 왜 그랬을까? 주일날은 만나 안 걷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매일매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느 곳으로 갔냐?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어느 곳에 이제 도착을 했냐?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됐어요. 그렇죠? 근데 원래 르비딤이라는 곳은 물이 아주 풍부한 곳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곳에 갔더니 비가 안 왔어. 계속. 너무 심한 가뭄 때문에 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냐? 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꾼 그 맛을 본 지 얼마나 지났다고 또 원망과 또 불평을 하는 거예요. 매일 만나 내려주시죠. 메추라기 내려주시죠. 그 하나님을 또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또 원망과 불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또 누구를 원망해? 또 모세를 원망해. 그렇죠? 아니, 이제껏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오직 눈앞에 보이는 모세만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모세의 기도예요. 모세의 기도. 모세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나를 돌로 치려고 합니다. <laughs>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분노가 이른 거예요. 우리 이렇게 목마르게 만들었다고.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해요? 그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두고 뭐 설득하려고도 하지 말고 뭐 이렇게 저렇게 막 정죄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두고 누굴 데리고? 장로들 데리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증인으로 세우기 위해서. 그렇죠? 장로들에게 이제 믿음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장로를 데리고 너는 오직 뭐만 붙잡아라? 지팡이만 손에 잡아라. 지팡이만 손에 잡아라. 그래서 이 지팡이는 뭔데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잖아요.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잖아요. 그 지팡이만 의지해서 가라. 사람을 설득할 필요도 없고 사람에게 정죄할 필요도 없고 뭐라 할 필요도 없고 오직 너는 나만 의지해서 가라. 그래서 뭐래요?
반석에서 생명의 물이 나오게 하시겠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반석 앞에 하나님이 서시겠대요. 내 앞에 서리니. 반석이 딱 있고 그 반석 앞에 하나님이 딱 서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네가 이 반석을 어떻게 하라? 치라. 반석을 치라. 그럼 어떻게 된다? 거기서부터 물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그 물을 마실 때 그 목마름이 어떻게 될 것이다? 해결될 것이다. 이것은 바로 뭘 말하느냐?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요, 이 반석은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그리스도. 그렇죠? 하나님이 반석 앞에 서셨어요. 그래서 치라는 말은 뭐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모든 채찍을 맞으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못 박히시고 창에 찔리시고 그래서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셨잖아요. 그 십자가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서부터 뭐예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명수가 나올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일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만이? 하나님만이 너희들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다. 근데 오실 메시아, 그 가나안 땅에 오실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다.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세 번째로 뭐냐? 바로 여호와 니시예요. 니시. 여호와 니시. 니시란 말은 깃발이란 뜻이에요. 특별히 군대 깃발. 군대 깃발을 딱 꽂으면은 뭐냐? 그 군대에 소속된 사람들은 더 힘을 내요. 그래서 싸우거든요. 그렇죠? 승리를 말해요. 승리. 자, 이제 여기서 목마름이 해결됐잖아요. 그렇죠? 목마름 해결됐어. 그래서 이제 조금 힘을 내려고 하는데 지친 상태죠, 여전히. 근데 누가 쳐요? 뒤에서 아말렉이 공격을 해요. 아말렉은 누구냐? 에서의 자손들. <laughs> 에서의 손자들.
에서의 손자들이 그 형제들이 힘들고 지쳐있는 그 틈을 타가지고 그 뒤부터 공격을 하는 거야. 얼마나 야비해, 그렇죠? 얼마나 악해요. 형제들을 도우기는커녕 형제가 약해져 있을 때 오히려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뭐라고 해요? 내가 저 산 위로 올라가서 너희들을 위해 기도할 것이다. 그렇죠? 근데 모세가 딱 손을 들고 기도하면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겨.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근데 손이 내려가면은 어떻게 돼? 이스라엘 백성이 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모세가 말하기를 나 모세와 아론, 훌은 너희들을 위해 기도하겠다. 영적인 전투를 하겠다. 싸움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는 누구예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다는 뜻이거든요. 여호수아가 모세를 대신해서, 그렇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뽑혀진 그 강한 사람들, 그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이제 눈에 보이는 육체적인 전투를 할 것이다. 그렇죠? 뭐예요? 이걸 통해서 우린 무엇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싸우는 것은요, 영적인 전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의 싸움도 해야 돼요. 그렇죠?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모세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모세에겐 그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만이 이 가운데 승리하게 할 수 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였어요. 힘이 없어요. 싸움의 전투의 경험도 없어요. 하지만 아말렉은 뜻 자체가 싸움하기를 좋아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다 전사들일 거 아니야. 싸움을 잘하는. 근데 하나님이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승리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론이 그 밑에다가 돌을 쌓아가지고, 모세가 힘들잖아. 80세니까 할아버지잖아. 그러니까 돌을 쌓아서 돌 위에 앉게 한 다음에 그 양팔을 한 손은 아론이, 한 손이 홀이, 한 손은 훌이 딱 들은 거예요. 그래서 아론과 훌이 양손을 딱 잡고 있어. 그때 어떻게 됐어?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되냐? 이 전투가 끝날 때까지 그 양손을 이 아론과 훌이 붙잡고 있어요. 그렇지? 끝까지 하나님은 바라본 거예요. 그 어떻게 했냐? 아까 말했죠. 이스라엘 백성은 싸움 못한다니까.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이 전투 가운데 승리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
이 아말렉을 그냥 여기서 승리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대대로 싸우게 할 것이다. 실제로 그 이후에 보면은 사울왕 때 또 아말렉과의 전투를 해가지고 아말렉을 박살내요. 또 다윗 시대 때 또 다윗이 또 아말렉을 공격해서 또 박살을 내요. 그리고 또 무슨 일이 벌어지냐? 히스기야 때는요, 아말렉의 남은 자들 한 명 한 명 다 찾아가지고 완전히 멸망시켜버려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그냥 놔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걸 기억하고 끝까지 그들을 완전히 벌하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말렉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냐? 성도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속이고 넘어뜨리려 하고 대적하는 그 사단 마귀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승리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녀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계속 박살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 다시 오시는 그날 재림 때 완전한 멸망 가운데로 가는 그 마귀의 최후를 우리가 아말렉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냐? 영원히 승리하는 비밀, 승리 비밀. 영원히 승리하는 비밀은 바로 무엇일까요? 지팡이를 의지했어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우리는 완전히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을 모세가 구체적으로 보여줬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하며, 영적 싸움이죠. 영적 싸움만 하면 될까요? 아니요. 실천하는 육신의 싸움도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영육 간의 싸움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한 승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우리 혼자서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혼자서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세와 아론과 훌이 뭐 했을 때? 마음을 같이 해서 합심해서 뭐 할 때? 기도할 때. 그들이 합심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싸우고 서로 다투고 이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을 같이 해서 정말로 기도하는 게 이만큼 힘이 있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그들 중에 함께 하신다고 했고요. 두 사람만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하면은 이루어진 줄 믿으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영원히 승리하는 비밀, 오직 하나님만의 능력을 의지하고 영적 싸움과 육신의 싸움, 영육 간의 싸움, 기도와 말씀을 실천한 그 싸움 <laughs> 꼭 승리하고요. 여러분들이 따로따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응답 누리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영육간에 승리할 수밖에 없는 비밀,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날마다 영육간의 싸움을 승리하는, 그리고 또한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하는 그 비밀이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